인공지능, 그러니까 AI 인프라 시장이 그야말로 불타고 있어요.
네.
올해 빅테크 5개 기업이 AI 데이터 센터에 쏟아붓는 돈만 해도 7천억 달러에 달할 거다는 전망이 나오더라고요.
정말 천문학적인 숫자죠.
그렇죠. 이게 2030년쯤 가면 1조 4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2천조 원에 육박할 거라는 예측까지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그 엄청난 돈의 흐름이 결국에는 다 반도체 산업으로 흘러 들어가면서 거대한 기회의 장이 열리고 있는 거죠.
바로 그 지점이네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 이야기는 바로 이 AI 시대의 골드러시에서 가장 핵심적인 네 가지 역할을 맡고 있는 기업들에 대한 거예요.
아, 단순히 1등 기업 하나가 아니라요.
맞아요. 누가 1등이냐가 아니라 칩 설계부터 맞춤 제작, 그리고 메모리 공급, 최종 생산까지 이 거대한 생태계가 어떻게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는지 그 구조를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와, 그거 아주 흥미로운데요. 그럼 이 생태계를 움직이는 네 개의 축, 그 핵심 플레이어들을 하나씩 만나보죠. 역시 시작은 현재 시장의 절대 강자부터 해야겠죠.
그게 순서일 것 같네요.
AI 칩하면 뭐 거의 대명사처럼 쓰이는 이름이잖아요. 엔비디아.
그렇죠.
AI 연산에 쓰이는 GPU 시장의 90%를 장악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건 사실상 독점이라고 봐도 무방한 수준 아닌가요?
맞아요. 시장 점유율만 보면 그렇죠. 근데 많은 분들이 좀 간과하는 게 있는데 엔비디아의 진짜 힘, 그러니까 경쟁사들이 넘볼 수 없는 그 해자, moat는요. 단순히 하드웨어 성능이나 점유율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럼 어디에 있나요?
바로 CUDA라고 불리는 소프트웨어 플랫폼. 이게 핵심입니다.
쿠다요. 저는 엔비디아가 그냥 하드웨어, 뭐랄까 그래픽카드 만드는 회사인 줄로만 알았는데 소프트웨어가 핵심이라니 이건 좀 의외인데요.
네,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게 그렇게 대단한 건가요? 예를 들어 뭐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대 기업들이 돈을 확 쏟아부으면 얼마든지 비슷한 걸 만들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이론적으로는 물론 가능하죠.
그렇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CUDA를 일종의 AI 개발자들을 위한 운영체제, OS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쉬울 거예요.
아, OS요?
네. 지난 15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전 세계의 수많은 AI 개발자들이 바로 이 CUDA라는 언어랑 도구를 이용해서 AI 모델을 만들어 왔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미 모든 도로가 쿠다를 중심으로 쫙 깔려 있고 모든 건물이 쿠다 양식으로 지어진 거대한 도시 같은 거군요.
정확한 비유예요.
이제 와서 그 도시 전체의 기반을 바꾸자고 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고요.
맞아요. 개발자들 입장에서는 수년간 쌓아온 자기 지식, 코드, 노하우를 전부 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생태계로 넘어가야 하는데 이건 뭐 엄청난 시간과 비용이 드는 일이죠. 기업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겠네요.
결국 엔비디아는 가장 빠른 자동차, 즉 GPU를 만들 뿐만 아니라 그 자동차만 다닐 수 있는 가장 넓고 잘 닦인 고속도로, 바로 CUDA까지 독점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셈이에요.
이게 바로 엔비디아 제국의 진짜 기반인 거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모두 장악한 거대한 성이군요. 와. 하지만 어떤 철옹성이라도 균열을 내려는 시도는 항상 있잖아요. 엔비디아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 시장에 접근하는 회사가 있다고요?
네, 있습니다.
바로 브로드컴이죠?
네. 브로드컴은 아주 영리한 전략을 쓰고 있어요. 엔비디아의 GPU가 여러 작업에 두루 쓰일 수 있는 스위스 군용 칼 같은 만능 도구라면요.
네네, 만능 칼.
브로드컴은 특정 고객에 특정 작업에만 완벽하게 최적화된 맞춤형 특수공구, 즉 ASIC, 주문형 반도체를 만들어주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맞춤형 특수공구요? 확실히 매력적으로 들리네요. 그런데 만약 그 맞춤형 칩이 그렇게 효율적이라면 왜 모든 기업들이 당장 ASIC로 갈아타지 않는 거죠?
아,
GPU가 여전히 시장의 90%를 차지하는 데는 다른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거기엔 명확한 장단점이 있기 때문이에요. ASIC는 특정 알고리즘 하나만을 실행하도록 설계됐기 때문에 불필요한 기능을 싹 빼서 전력 효율이 극도로 높고요. 대량 생산 시에 개당 비용도 저렴해져요.
아, 효율과 비용이군요.
네. 가장 대표적인 성공 사례가 브로드컴이 구글의 텐서 처리 장치 TPU 개발을 도운 거예요.
아, 구글의 TPU가 바로 그 대표적인 ASIC군요.
그렇죠. 구글은 검색이나 번역 같은 자신들의 특정 AI 작업에 이 TPU를 쓰면서 엄청난 비용을 절감하고 있거든요.
그렇군요.
하지만 단점은 유연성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유연성이요?
네. 설계된 목적 외에 다른 작업은 거의 수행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초기 개발 비용과 시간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들죠.
아,
그래서 구글이나 아마존, 메타처럼 아주 거대한 규모로 특정 서비스를 반복적으로 운영하는 기업이 아니라면 웬만한 기업들은 그냥 범용 GPU를 쓰는 게 훨씬 경제적이고 합리적인 선택이 되는 거예요.
그렇군요. 결국 AI 시장이 점점 더 커지고 성숙해지면서 우리 서비스만을 위한 초고효율 맞춤 칩을 원하는 거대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고 브로드컴은 바로 그 틈새 시장을 파고들어서 거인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이야기네요.
맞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AI 시장이 초기에는 모두가 똑같은 만능 도구를 쓰는 시대였다면 이제는 각자의 필요에 맞춰서 가장 효율적인 도구를 직접 만들어 쓰는 시대로 넘어가고 있다는 중요한 신호이고 브로드컴이 그 변화의 선두에 서 있는 거죠.
자, 그럼 정리해보면 AI의 두뇌 역할을 하는 칩에는 만능 선수인 엔비디아의 GPU와 특정 종목 전문가인 브로드컴의 ASIC가 경쟁하는 구도네요.
네.
그런데 이 똑똑한 두뇌들이 혼자서는 일할 수 없잖아요. 방대한 데이터를 기억하고 또 빛의 속도로 데이터를 공급해줄 파트너가 필요할 텐데 여기서 자연스럽게 메모리 반도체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겠어요.
네, 맞아요. 아무리 똑똑한 학자라도 책이 없으면 지식을 뽐낼 수 없는 것과 같죠?
최신 AI 칩들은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라는 아주 특별한 D램과 한 몸처럼 붙어서 작동해요.
HBM.
네, 기존 D램보다 데이터가 오가는 길, 그러니까 대역폭을 수십 배 넓혀서 데이터 병목 현상을 해결해주는 말 그대로 초고속 데이터 전용 고속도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으니까 당연히 이 HBM에 대한 수요도 폭발하고 있겠군요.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뭐랄까 나비 효과가 발생해요.
나비 효과요?
이 특수 메모리인 HBM은 구조가 복잡해서 같은 용량을 만드는데 일반 D램보다 반도체의 원판인 웨이퍼가 최대 3배나 더 필요하다는 점이에요.
잠시만요. 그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 같은데요. 그럼 한정된 공장에서 HBM을 더 많이 만들수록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이나 PC에 들어가는 일반 D램을 만들 웨이퍼가 부족해진다는 뜻인가요?
바로 그거예요. HBM이라는 블랙홀이 전체 D램 시장의 웨이퍼를 지금 빨아들이고 있는 형국이죠.
와.
결국 AI 때문에 HBM 수요는 폭증하고 그 여파로 일반 D램 공급은 줄어들고 결과적으로 D램 시장 전체가 공급 부족 상태에 빠지면서 가격이 오르는 사이클에 진입하게 되는 거예요.
수요는 모든 분야에서 폭발하는데 공급은 부족하다. 와, 이건 판매자, 그러니까 메모리 제조업체 입장에서는 정말 꿈 같은 상황이겠네요.
그래서 업계에서는 이걸 슈퍼 사이클이라고 부릅니다.
슈퍼 사이클.
네. 그리고 세계 3대 D램 제조업체 중 하나인 마이크론이 SK하이닉스, 삼성전자와 함께 이 거대한 사이클의 최대 수혜자가 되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네. AI가 만들어낸 수요와 HBM이 촉발한 공급 불균형이 맞물리면서 상당 기간 동안 메모리 시장의 호황을 이끌 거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정말 흥미롭네요. 칩을 설계하는 두뇌들, 그리고 그 두뇌에 데이터를 공급하는 심장 같은 메모리까지 살펴봤어요. 그런데 이 모든 부품들을 누군가는 실제로 만들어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나노미터 단위의 초정밀 공정으로요. 이 모든 길의 끝에 서 있는 마지막 플레이어가 있겠군요.
네, 이 생태계의 최종 관문이자 어쩌면 가장 강력한 권력을 쥔 플레이어죠. 바로 대만의 TSMC입니다.
TSMC.
TSMC는 fabless, 그러니까 설계만 하는 엔비디아나 브로드컴 같은 회사들로부터 도면을 받아서 반도체를 대신 생산해주는 파운드리 기업이에요.
그런데 이 파운드리 분야에서 TSMC의 위상이 어느 정도인가요?
최첨단 공정에서는 사실상 독점이라고 봐도 돼요.
독점이요?
네, 엔비디아의 최신 GPU든 브로드컴의 ASIC든 애플의 아이폰 칩이든 현존하는 가장 진보된 반도체는 거의 모두 TSMC 손에서 태어납니다. 기술 격차가 너무 벌어져서 경쟁사들이 따라오기 힘든 상황이죠.
와, 그 말은 정말 엄청난 의미를 갖네요.
엔비디아와 브로드콤이 시장 점유율을 놓고 아무리 치열하게 싸워도 TSMC 입장에서는 누가 이기든 우리 고객이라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마치 경주마에 돈을 거는 게 아니라 경마장 자체를 소유한 것과 같은 위치네요.
완벽한 비유예요. 승자의 종류와 상관없이 항상 이기는 구조죠.
이야.
이런 독점적 지위는 상상 이상의 가격 결정력으로 이어져요. 실제로 TSMC가 고객사들에게 앞으로 몇 년간 가격을 계속 올리겠다고 미리 통보했다는 보도가 나올 정도니까요.
가격을 올리겠다고 미리 예고를 한다고요?
네, 보통은 공급사가 고객에게 가격을 깎아달라고 부탁해야 하는 상황과는 정반대죠.
그 가치만으로도 얼마나 강력한 갑의 위치에 있는지 보여주는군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걱정도 돼요. 이렇게 중요한 생산시설이 한 회사, 한 지역에 집중되어 있다는 건 엄청난 리스크 아닌가요?
맞습니다.
요즘 뉴스에 자주 나오는 지정학적 문제도 있고요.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에요. 바로 그 점 때문에 미국과 유럽이 막대한 보조금을 쏟아부으면서 자국의 파운드리 공장을 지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반도체 공장은 하루아침에 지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수십 년간 축적된 TSMC의 기술력과 수율, 그리고 수많은 협력업체로 이루어진 생태계를 단기간에 따라잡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게 중론입니다.
아,
그래서 당분간은 AI 인프라 투자가 늘면 늘수록 그 과실이 TSMC에게 집중되는 구조가 계속될 수밖에 없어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AI 인프라라는 거대한 판을 움직이는 4개의 핵심 기업을 살펴봤습니다. GPU 시장의 제왕 엔비디아, 맞춤형 칩이라는 다른 길을 개척하는 브로드컴,
네, 엔비디아. 그리고 마이크론.
AI가 촉발한 메모리 슈퍼사이클의 중심에 선 마이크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절대적 생산자 TSMC까지. 이 조각들을 다 맞춰놓고 보니 어떤 큰 그림이 보이시나요?
AI 혁명이 엔비디아 같은 어느 한 천재 기업의 독주가 아니라는 점이요.
아,
오히려 설계, 맞춤화, 메모리, 생산이라는 각기 다른 필수적인 역할을 맡은 기업들이 서로 의존하면서 함께 성장하는 거대한 생태계의 결과물이라는 거죠.
네네.
GPU와 ASIC 중 누가 최종 승자가 될까라는 질문은 어쩌면 좀 단편적인 시각일 수 있어요. 이 생태계는 둘 다 필요로 하고 이들에게 메모리를 공급하는 기업도 이 모든 걸 만들어주는 생산기지도 함께 커나가야만 전체 파이가 커지는 구조니까요.
그렇군요.
네, 이 구조를 이해하면 앞으로 기술의 흐름을 훨씬 더 입체적으로 볼 수 있게 될 겁니다.
네, 오늘 저희는 AI를 움직이는 하드웨어, 즉 물리적인 토대에 집중해 봤는데요. 이야기를 마치면서 이런 질문이 떠오르네요.
이렇게 AI를 위한 물리적 인프라가 점점 더 강력해지고 그 생산과 공급이 오늘 이야기 나눈 소수의 핵심 기업들 손에 집중되는 현상이 심화된다면 과연 미래의 AI 기술 발전과 그 기술에 대한 접근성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이 엄청난 컴퓨팅 파워를 손에 쥔 소수가 세상을 어떻게 바꿔나갈지, 그리고 우리는 그 안에서 어떤 기회를 찾을 수 있을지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